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빙사운드의 제일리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예배 미디어 통합 솔루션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여러분들이 교회의 예배를 준비할 때 전문 방송인이나 혹은 방송실의 volunteer 없이도 벽 컨트롤, 벽에 부착되어 있는 컨트롤러의 버튼 하나로 혹은 노브 하나, 혹은 여러분들이 들고 다니시는 태블릿의 앱으로서 여러분들이 예배 시스템을 전체적으로 한꺼번에 다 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다 컨트롤 할 수도 있는 그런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짧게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 옆에 Ezer Solution의 박찬재 대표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zer Solution 박찬재 대표입니다.
네, Ezer Solution 박찬재 대표님께서 저희 리빙 사운드하고 함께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실 만한 디지털 믹서 혹은 시스템들을 간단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예시들을 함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같이 디자인하고 함께 노력해 주셨는데요. 실제 어떻게 저희가 디자인했는지 지금 잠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 앞에 놓여 있는 이 하얀색의 벽 컨트롤러 여러분들이 함께 확인해 보시면은요, 저희가 이미 6개의 프리셋 버튼과 노브의 기능들을 다 세팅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첫 번째 보여드릴 거는 이렇게 power on 버튼이 있는데요. 제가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여러분들 방송실에 비치되어 있는 이 power sequencer에 전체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방송실 시스템, 음향 시스템이라든지 뭐 컴퓨터, 다양한 시스템들을 한꺼번에 순차적으로 그 power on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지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 앞에 있는 power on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delay 1, 2, 3 power sequencer에 불이 하나씩 들어오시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믹서서부터 마지막 단위 스피커까지 지금 파워가 한꺼번에 들어오고 계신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다시 한번 파워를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3번 선부터 순차적으로 반대 방향으로 해서 시스템이 전체적으로 다 꺼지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보신 것과 같이 여러분들이 on and off 버튼, 월 컨트롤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모든 시스템들을 다 켜실 수도 있고 끄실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앞에 놓여 있는 이 디지털 믹서와 그 다음에 제 뒤쪽에 있는 스피커에 순차적으로 파워가 들어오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power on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sequencer에 지금 파워가 들어갔고요. 여러분들 보시는 것과 같이 믹서에 먼저 이렇게 불이 들어와서 시스템 전원이 켜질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스피커에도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서 스피커 전원까지 한꺼번에 켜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꺼보도록 할게요. 시스템을 끄면은 반대로 메인 스피커서부터 꺼지겠죠? 자, 누르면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스피커의 전원이 먼저 꺼지고요. 그 다음에 믹서의 전원이 순차적으로 꺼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시스템을 다 켜신 다음에 본당 위에 있는 프로젝터나 여러분들 LED 스크린 혹은 TV에 전원을 켜는 것도 아까 보셨던 이 월 패널의 디자인 버튼 하나로서 여러분들이 다 컨트롤 하실 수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TV power on 버튼, 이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TV에 혹은 LED 스크린 혹은 프로젝터에 여러분들이 파워를 이렇게 켜실 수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반대로 한번 꺼보도록 할게요. TV 파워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끄게 되면요, 보시는 것과 같이 TV 전원이 한꺼번에 꺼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켜보도록 하고요. 자, 지금 보신 것과 같이 전체 시스템을 이렇게 월 컨트롤 다 컨트롤 할 수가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새벽 예배 혹은 주일 예배, 예배의 모든 세팅을 월 컨트롤 하나로 여러분들이 불러올 수 있다면 정말 편하겠죠. 굳이 방송실에 올라가서 믹서를 킨 다음에 믹서에서 씬을 불러오는 게 아니라 처음서부터 이 월 컨트롤로 모두 다 통합 컨트롤 할 수 있다면 정말 편리하게 여러분들 예배를 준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한번 실질적으로 새벽 예배 씬을 저희가 요 씬 1번에다가 저희가 세팅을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씬 1번을 클릭해서 지금 그 배경음악, 음악을 틀어놓은 것과 마이크만 켜져 있는 새벽 예배 버전으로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새벽 예배 씬 1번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씬이 바뀌면서요, 배경 음악이 지금 나오고 있고 마이크도 지금 켜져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배경음악을 살짝 낮춰보고 마이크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One two check, one two check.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배경음악과 마이크, 굳이 여러분들이 on and off를 킬 필요도 없고 믹서에서 씬을 불러올 필요도 없이 단순히 이 월 패널의 버튼 하나로 예배 준비가 끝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일 예배 씬 모든 전 채널들이 일단 뮤트가 되어 있고요. 사운드 check up할 수 있는 준비가 되는 주일 예배 씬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두 번째 버튼에다가 세팅을 해 놓았는데요. 불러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모든 세팅 값이 다 바뀌면서요, 전 채널이 다 뮤트가 되었고 지금 바로 사운드 check up할 수 있는 주일 예배 버전으로 저희가 씬을 불러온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새벽 예배 씬 불러와 볼까요? 자, 씬 1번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배경음악이 지금 나올 수 있는 상황이 되었고 마이크도 켜져 있는 상황이고요. 다시 주일 예배 씬을 눌러보면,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뮤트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 외에 부가적인 기능으로요, 여러분들 메인 볼륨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버튼 혹은 메인 볼륨을 줄였다가 올렸다가 하는 것들도 쉽게 벽 패널에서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일단은 배경음악을 불러오기 위해서 다시 새벽 예배 씬을 불러와 볼게요. 자, 지금 음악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요 노브로 볼륨을 조절해 보겠습니다. 자, 음악 레벨이 줄어든 걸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다시 레벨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어떠세요? 지금 전체적인 볼륨이 다 조절된 걸 보실 수가 있죠? 자, 메인 뮤트 버튼을 만들어 놨는데요. 제가 한번 뮤트 해볼게요. 자, 어떠세요? 자, 지금 뮤트 한 거고요. 뮤트를 푸는 겁니다. 그리고 볼륨도 조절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 보신 것과 같은 power on and off 기능이나 디지털 믹서의 씬을 바꾸는 기능 말고도요, 여러분들 교회에서 필요한 모든 통합 기능들을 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설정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프로젝터를 켜는 거, 조명을 켜는 거, 혹은 조명 그 비디오 스크린이 내려왔다가 올라왔다 하는 모든 기능들, 그 다음에 조명의 밝기 조절이라든지 여러분들 예배 시스템에 필요한 모든 기능들을 다 프리셋으로 저장을 해서 이 one 버튼 하나로, 여러분들이 이 노브 하나로 쉽게 컨트롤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신 여러분들 요 월 컨트롤 말고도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저렴하게 간단하게 설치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이렇게 볼륨 노브만 따로 설치하실 수도 있어요. 자, 저희가 일단 씬을 한번 불러와 보고요. 지금 음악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요걸로도 볼륨이 조절이 가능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앞에 보이시는, 그쵸? 자, 요 볼륨 노브와 요 볼륨 노브 두 개 다 한꺼번에 작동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모실이나 아이들 손이 많이 가시는 경우 이런 월 컨트롤을 놓기에 부담되는 경우에는 이렇게 볼륨 노브만도 설치하셔서 원하는 대로 메인 볼륨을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벽에 설치되어 있는 이 월 컨트롤 말고도요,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강대상 위에 다가 이렇게 박스 하나를 올려놓고서요, 여기다가도 프리셋을 다 저장해 놓아서 버튼 하나로도 쉽게 컨트롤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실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프로젝터 혹은 TV, 이런 LED 스크린을 껐다 켰다 하는 기능, on and off TV 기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첫 번째 버튼을 제가 설정해 놓았는데요. 이걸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스크린이 꺼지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다시 스크린을 켜볼게요. 첫 번째 버튼이죠. 자, 누르는 순간 TV 전원이 이렇게 켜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아까 보여드렸던 씬을 불러오는 것들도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요 밑에 있는 씬 1번 버튼을 목사님께서 강대상에서 누르면 바로 새벽 예배 씬으로 바꾸죠. 눌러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배경음악과 마이크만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을 이미 씬으로 불러드린 겁니다. 자, 주일 예배 씬, 아까 보여드렸던 주일 예배 씬도 저희가 저장을 해놨죠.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은 주일 예배, 아까 이 버튼 여기 월 컨트롤에서 눌렀던 그 기능을 강대상 위에 올려놓고도 쉽게 불러올 수 있는 기능으로 여러분들 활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볼륨 컨트롤은 또 어떨까요? 여러분들 아까 좀 전에 이 월 컨트롤을 보여드렸던 이 볼륨 컨트롤 기능이 이 스트림 덱로도 쉽게 함께 조절하실 수가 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시 배경음악이 나오는 새벽 예배 씬을 제가 불러드리고요. 지금 음악이 나오고 있는데 볼륨을 한번 컨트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륨을 내려볼게요. 자, 소리가 줄어들죠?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엄청 커졌죠? 자, 다시 한번 내려볼게요. 자, 소리가 내려가는 거 보실 수 있죠? 자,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뮤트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 메인 사운드를 뮤트할 수도 있고요. 메인 사운드를 전체적으로 킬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신 것과 같이 미디어 통합 솔루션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교회에 충분히 설치하실 수가 있고요. 많은 봉사자분들이라든지 어떤 그런 맨파워가 없었을 때 여러분 교회들도 이렇게 손쉽게 예배를 준비하실 수 있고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리빙 사운드와 Ezer Solution이 여러분들 교회들을 함께 서포트 해 드릴 테니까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